모든 게 끝났다. 오늘의 컨텐츠는 조금 새롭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잡을 꼬리입니다. 여수 굴양식장 쪽에서 이제 낚시를 하게 됐는데, 오늘 물때 같은 경우에 13물 물때에 물이 조금 흐를 때 입질이 많이 온다라고 하고요. 만조가 점심시간 딱 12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들어오는 물을 보면서 낚시를 하게 되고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좀 생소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팁런대 뭔지 아시죠? 무늬오징어 이제 낚시를 할 때 사용하는 스피닝 장비로 오늘 갑오징어 컨텐츠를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며칠 전에 상우 형님하고 이제 한번 와가지고 팁런대를 이용해서 굉장히 많은 마리수를 보여주셨어요. 근데 뭐 마리수를 떠나서 이제 입질이 들어올 때 이 팁이 예민하다 보니까 팁의 움직임이 확실하게 눈에 보이고, 갑오징어의 예민한 입질, 무게감을 느끼는 데 있어서 좀 편해가지고 오늘 팁런대 이제 사용을 해서 잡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
팁런대의 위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와, 물빨이 상당하네요. 오늘 몇 물이지?
오늘 8물인가?
8물요? 상당하네. 쇼크리더 3.5 카본으로 해서 지금 디오디오 분홍 색깔 에기 형님 히트. 갑오징어가 이렇게 붙었을 때 훨씬 더 파악이 빠르다고 하네요. 바닥이 좀 뻘처럼 돼 있어 가지고 지금 굉장히 채비가 들어가네요. 이렇게 쑥쑥 이렇게 살살 들어가면서 이렇게 무게감 느껴가지고 갑이 한번 이제 잡아보겠습니다. 잡을 때 됐죠?
이게 근데 너무 낭창하니까 이게 바닥을 치고 오는지 입질인지 정확하게 판단해야 하겠다. 봐봐. 계속 바닥 치고 오잖아.
예. 예.
그러니까 입질처럼 그렇게 들어가잖아.
네, 헷갈리죠?
이게 잘
아침 피딩 잠깐 있었는데 제가 그때 방송 준비하고 잔다고 방송 준비한다고 저는 이제 못 잡고 옆에 형님이 한 6, 7마리 잡았는데 이제 해가 뜨고 나서는 낱마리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쭈꾸미인지 갑인지.
히트 히트.
오, 형님 히트.
와. 아따. 여수 가토리. 이야.
왔다, 살아있다.
가봐, 가봐, 가봐.
오,
아?
오, 있다.
그냥? 가봐, 가봐, 가봐.
오,
아?
오,
그냥?
있다. 히트. 와, 크다 이거.
아니야.
입질은 그래도 형님 쭉쭉 보이네, 팁런대가.
보이지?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어. 오, 걸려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챔질. 오, 히트.
까지.
이야,
또 왔다.
집중하고 있겠습니다. 형님 왔다.
와와.
우와, 땡긴 거 봐.
또 왔다.
집중하고 있겠습니다. 형님 왔다. 우와, 땡긴 거 봐. 어, 뭐요? 뭐요?
다시, 다시, 다시.
자, 형님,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여수 갑오징어 낚시도 흘림 낚시인가요?
지금 선상에서는 많이 흘리죠. 흘려서 낚시를 하죠. 이게 선상에서는 갑오징어가 조류가 어느 정도 가줘야지 잘 물어요. 이 조류가 서 있으면 갑오징어 잘 안 물어요.
형님이 주로 쓰는 비법인데, 이제 바닥에서 한 1cm나 2cm 아주 약간 띄운 상태에서 가만히 액션 안 주고 이제 놔두면은 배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러면은 액션 안 주고 가만히 있지만은 물속에서는 이제 움직이잖아요, 이게. 그래갖고 형님 이제 무게감으로 빨리 캐치해갖고 잡는 그 노하우도 좋으시거든요.
그리고 우리 지금 옆에 김선장, 카이스노 김선장은 바닥에서 많이 뛰어서도 줄만 잡고 있어도 이 갑오징어가 사람들이 쉽게 뭐 바닥에서만 문다고 생각하는데 떠서도 물어요, 갑오징어가. 그러니까 채비를 그냥 조류 따라 어느 정도 잡고 있으면 채비가 어느 정도 뜰 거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배 움직임에 따라 그냥 갑오징어도 물어요.
아, 상호 형님이요? 오!
더블 히트!
이야, 더블 히트. 대시. 오!
오! 오, 예!
단차를 짧게 줬습니다. 지금 거의 바닥층에서 갑돌이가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차를 짧게 주고 8호 봉돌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저는 좀 초리대를 보면서 오늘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걸리.
딸려 나온대. 딸려 나온다. 뭐고 이거. 오! 문어다! 오! 쉣! 이게 다 잡을.
문어도 잡았겠다. 이제 갑돌이 잡을 차례. 가비가 올라타면 보통 이제 앞에 초입대가 이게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유형의 입질이 들어오긴 하는데, 오늘도 한번 이렇게 지켜보겠습니다. 찍는 때가 연질 때에 들어가나? 이게 히트가 히트. 갑돌이 팁 잘 보이죠? 끝에만 싹 씌워줍니다. 허리는 빳빳하니까 뻗치고. 자, 중간중간 뻘에 처박히거든요. 그런 것만 좀 잘 빼주면 갑돌이 손맛을 오늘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 10개.
한 마리 더 가자.
자, 우리 열볼씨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세 자리.
세 자릿수!
참아야지.
와우.
이제 한 번 했어요, 한 번. 아직 시간 많아요, 형님.
항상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형님이랑 클래스 틀리다니까요. 형님은 입질 오든가 말든가 챔질, 챔질, 챔질.
오, 열볼이 히트. 오. 입질은 좀 많이 약한 것 같아요. 살짝 무게감만 느껴지는 입질이 많이 오네요. 날강도. 와, 내복은 써보거라는 소리도 안 하고. 아, 내복은 써보거라는 소리도 안 하고. 히트. 왔지?
퍽 떨어졌어요.
갑돌이. 아, 잘 잡기는요. 히트! 와, 옆에 분 줄이 엉켰다. 좀 올릴게요, 일단.
열보리 지금 막 계속 다 잡아. 그거 지금 막 초조하다 초조해. 열보리 팁런대로 바꿨어, 형님. 형님들 초리대 휘는 거 보이죠? 엄청나게 무게감 느끼기 쉽겠죠? 이게 힘 빼고. 오, 히트! 오, 옆에 분 히트. 네, 형님 말씀한 대로 바닥에서 한 요 정도 뛰어가지고 최대한 한번 이렇게 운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뛰어가지고 하다가 오징어가 올라타면 또 무게감 느끼는 게 훨씬 쉽거든요. 와, 쭉쭉 당긴다, 세 번을. 와, 계란 사이즈인가? 아, 별 말씀을요. 오, 오, 열벌이 또 히트. 이제 선글라스 한번 껴볼까? 얘는 햇빛 받으면은 변색이 돼요, 렌즈가. 그래갖고 시꺼매져갖고 자외선이 차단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쓰고 있다가 자외선이 들어오면은 렌즈가 색깔이 시꺼매지면서 이제 어두워져요. 그 햇빛의 광량에 따라서. 타작을 해볼까나. 바닥 히트. 오, 열보리 히트. 오, 열보리. 제가 볼 때 막 움직이는 것보다 가만히 두는 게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애들이 많이 이제 민감해져서 현란한 움직임보다는 좀 이렇게 가만히 두면 이제 물이 이렇게 배가 흐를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액션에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야?
히트.
퍽 떨어지라, 씨. 퍽 떨어질 것 같은데. 진짜 떨어질 것 같은데.
우와! 와, 크다. 형님, 먹물 쏜다. 우와, 다 크다. 갑돌이. 좋아요와 팬가입은 사랑이지. 조리대 보세요.
보시다시피 지금 초리대가 굉장히 유연하기 때문에 아주 약간의 무게감만 느껴져도 초리가 확 휘어서 말려 들어가요. 히트! 그리고 이제 입질이 시원할 때는 정말 선명하게 전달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베이트 장비를 쓴다 해서 갑이를 못 잡는 그런 건 전혀 없지만 또 이제 색다른 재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군내리 앞에 뭐 송도라고 하는 뭐 섬 쪽인 것 같습니다.
자, 봉돌 좀 바꾸세요. 20번은 좀 무겁고 여기 밑걸림이 심하니까 너무 바닥을 찍으시면 안 됩니다. 살짝 들고 있어도 오징어가 달라붙으니까 너무 바닥 찍지 마세요. 여기 밑걸림 심합니다.
자, 좀 끌고 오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캐스팅 해가지고. 열보라 왜 입질 안 오노? 빨리 갑오징어 불러봐라. 왔다. 오, 왔다.
잘한다.
아, 나 순간 놀랬네.
그냥 로드 잡고 그립 잡고 저렇게 해야 편하니까.
오호봉돌. 볼이 실력 뽀록 났죠, 형님.
아, 계속 건들지 마라, 진짜. 물에 씨. 그것도 확 밀어삐까, 씨.
닌 이제 이미지 바닥에 쳤어, 이제.
형님, 뭐라 했고, 이, 꼬니 형님이랑 저랑 지금 비등비등합니다, 형님. 뭐, 한두 마리밖에 차이 안 나요. 아, 진짜로, 형님.
비벼, 비벼, 비벼.
응, 아니야?
아이, 왔다니까 빠졌어.
응, 아니야?
아, 빨리 좀 치워라, 나. 자, 8호 봉돌로 변경했고요. 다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히트. 와, 입질 진짜 약하다. 와, 꿈틀꿈틀, 진짜 꿈틀꿈틀. 자, 갑돌이. 꿈틀꿈틀한데 바닥에 걸릴 때 툭툭 하는 그런 느낌으로 왔어요. 하고 이게 입질인가 바닥인가 긴가민가 했는데 혹시나 해갖고 쳐보니까 걸려버렸. 얻어 걸렸지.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의 응원만 있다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추천 한 번씩 부탁 좀 드릴게요. 비가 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던데 지금 또 그쳤어요. 예, 날씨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오! 꼬리 히트. 오, 열보리. 오, 열보리 히트. 아우, 예. 후반전에 폭주. 와, 바람 부는 게 엄청나네요. 진짜 추워 죽겠어. 히트. 갑돌이. 아우, 예. 히트. 얘는 살려주겠습니다. 귀엽네. Good day tonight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오징어 안 나와요.
왜 안 나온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내한테는 안 물어주지?
왜 안 물까요?
내가 낚시 못하는 거.
반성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합니다.